이제 집에 갈 겁니다. 집으로 출발. 집으로 출발할 거예요. 집으로 고고싱. 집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노트북에 올려야 되겠다. 영상아 노트북에 올리자. 오랜만에 이쪽으로 오네, 그치? 자기야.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집으로 고고싱 하자. 네가 바닥까지 걸어가면 너가 힘들 것 같아서 여기까지 걸어가자. 우리 딸기 잘 걸어간다. 잘 걸어요? 응? 잘 걸어. 잘 걸어 다녀요. 여기 봐요. 잘 걸어 다녀요. 우리 공주. 우리 공주 잘 걸어 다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내려가자, 내려가자. 잘 걷네, 우리 딸기. 점프, 뛰어. 그렇지. 나가자. 오늘 날씨가 따뜻해서 목도리 안 빼야 돼. 목도리 안 해도 되겠다. 가자. 가자, 가자. 이제 집에 가자. 집에 가자. 뭐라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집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집에 가자. 옳지. 오늘 많이 걸어왔다. 집으로 고고싱. 가자. 일로 갈까? 가자. 자, 가자, 빨리 가자, 가자. 아이고, 이뻐라. 이쪽으로 가면요. 우리 집 다음이 동점이야. 버스 종점인데, 우리 집 다음이 버스 종점이에요. 아, 라라라라라. 집에 가자. 오늘 여기까지 걷자. 오늘 그래도 많이 걸어왔다, 그치? 딱 여기 걸어가자. 어? 가자.
가자. 힘들지? 너 집에 가면 물 먹겠다. 응? 응. 힘들지? 너는 여기까지 걸어간 거? 네 안고 가면 나가 무거워서 못 가. 그렇지. 자기 안 더울라나? 그치? 안 열렸네? <laughs>
아니, 물지 않아요.
예전에 봤던 분이네요.
네.
저 기억하세요?
네. 물지 않아.
응. 아니, 알아요. 얘랑 우리 딸이랑 같은 애인데.
아이고, 진짜 나왔구나. 응?
예전에 저랑 한번 여기서 또 봤는데, 그쵸?
산책 나왔어. 봤죠? 예.
기억나세요?
응.
그때마다 미용했네. 우리 딸기도 미용해줘야 되겠다.
예. 아우, 축구 쳐서 안 해주려겠는데 지저분스러워서 도저히 안 되겠어요.
어, 너. 아, 그러세요? 나도 미용 시켜야 되겠다. 근데 추위에 잘 타니까 깎여주기가 그래가지고.
강에서 큰 문중 추위를 애들이 좀 많이 타는데, 아우, 남 보기에 추접스럽고 내가 봐도 추접스러워.
네. 맞아. 그렇게.
털이 기르면은 깔끔한 맛이 좀.
맞아요. 겨울에는 저는 잘 안 깎아주는데 3월 달부터는 밀어주는데 가위가 있으면 좀 잘라주는데 가위가.
아니, 저는 기기가 다 있는데 85,000원 주고 샀는데 잘못하다가서는 귀를 약간 스쳤어요.
어. 네. 아.
그래가지고선 잘 안 해주고 미용실에 두 달에 한 번씩.
그래, 미용실은 요즘에 4만 5천, 미는데 4만 5천, 5천 원 하니까.
45,000원. 싹 밀어버리는 게 45,000원. 그 정도 되면 비싸죠.
얘, 얘가 좀 시비 좀 거는 애라서.
<laughs> 시비 좋아.
기억나세요? 어, 시비를 걸어가지고.
시비가 좋아. 시비 부리면 안 돼.
얘는 반갑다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사람한테.